음, 먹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도 먹어라. 음, 아니야. 나만 먹을 거야. <laughs> 아, 있어보자. 오늘은 친구들에게 어떤 음식을 가르쳐줄까? 치킨? 아, 치킨은 저번에 했고. 피자? 피자도 했는데 햄버거도 했고 떡볶이도 했단 말이지. 어, 떡볶이!
아우, 배고파. 아우, 배고파! 야! 또 배고파? 그만 먹어, 그만!
야, 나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단 말이야.
에? 왜 한 끼도 안 먹었어? 야, 너 다이어트 해? 야, 야, 야! 얘가 무슨 다이어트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야, 왜? 나도 다이어트 할 수 있지.
헐, 너 진짜로 다이어트 해? 아니. <laughs> 아, 그럼 왜 한 끼도 안 먹었어?
아, 야, 오늘 응아쌤 수업이잖아. 아, 맛있는 거 먹겠지? 오늘은 응아쌤이 어떤 음식을 알려주실까?
맞다. 아까 응아쌤 소시지 드시고 계시던데 오늘 배부르셔서 안 하지 않을까?
응, 아니야. 감히 기별도 안 가. 안녕, 친구들. 잘 지냈니?
응아쌤! 안녕하세요.
그래, 그래. 자, 친구들. 오늘 배울 음식은 바로바로 떡볶이란다.
떡볶이요? 쌤! 떡볶이는 배웠는데요?
빵꾸야, 그거는 빨간 떡볶이였잖아. 어, 그렇다면 질문. 오늘 우리가 먹을 떡볶이는 어떤 떡볶이일까요?
아, 알겠다! 오늘은 하얀 크림 떡볶이 배우자!
응, 아니야.
그럼 빨간 떡볶이 복습인가요?
응, 아니야.
쌤! 로제 떡볶이 배우는 거죠?
어, that's right. 오늘은 바로 로제 떡볶이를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준비됐나요? 그럼 다들 집합!
예! 나는 떡부터 먹어야지. 우와. 음, 맛있어. 음.
아니지! 로제 떡볶이는 당연히 중국 당면부터 먹어야지! 와우!
와, 너무 맛있다.
음, 맛있어, 중국당면.
아니지, 아니지. 이 분모자가 최고라고.
오? 친구들, 로제 떡볶이 먹을 땐 어떤 토핑이 가장 맛있을까요?
저요, 핫도그입니다.
응, 아니요.
저요, 튀김입니다.
응, 아니요.
저요, 베이컨입니다.
응, 아니요.
그럼 뭐예요?
당, 목, 토. 당연히 모든 토핑이 맛있지. 세 개나 시켰으니 마음껏 즐기렴.
이렇게 핫도그를 찍어서 음, 와, 야미! 여기다가 이렇게 어묵까지 얹어서 맛있는 거 위에 맛있는 거는 맛있는 거!
와우.
바보들, 떡볶이엔 당연히 유 튀김인데. 맛있겠다.
오.
예! 꿀맛이야.
으, 이 로아이못들 당연히 로제 떡볶이에는 이 베이컨인데. 음, 이 맛이야. 떡에 베이컨을 싸서 너무 맛있잖아. 분모자도 먹어봐야지. 친구들, 이건 뭘까요?
이건 쉽다. 밥이야.
응, 아니야.
어? 주먹밥이야.
음, 아니야.
아, 아, 이런 모자란 애들이랑 같은 수업을 들어야 된다니. 쌤! 떡볶이에 비벼 먹을 볶음밥이야.
That's right! 로제 떡볶이에 이 밥을 비벼 먹으면 바로 리조또 맛이 난다고. 자, 바로 비벼 먹어보렴.
단무지도 올려서. 와, 너무 맛있잖아! 역시 역시! 음, 맛있다!
와, 야, 나도 먹어볼래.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나도 먹을래. <laughs>
완전 맛있어! 맛있지? 얘들아, 선생님도 한 입만 먹어도 될까?
아, 쌤! 아, 또 다 드실라 그러죠?
어, 아니야. 딱 한 입만 먹을게.
아, 네? 알겠어요.
아, 고맙다. 아, 정말 맛있겠다.
아, 쌤, 쌤! 대신 딱 한 입만 드셔야 돼요.
아우, 알았어. 한 입만 먹으면 되잖아.
아, 야! 중국당면 어디 갔어? 야, 네가 다 먹으면 어떡해!
아, 그럼 니네가 빨리빨리 먹던가.
야, 내 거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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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여기
이거 먹어. 어, 야! 너 왜 가방에 불닭볶음면도 갖고 다녀?
저번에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 그래서 가져왔어.
아, 야, 빨리 먹어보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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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와, 진짜 맛있겠다. 빨리 먹어봐야지.
그래, 우리 빨리 먹자, 빨리.
아, 야, 넌 아까 다 먹었잖아. 이거 내 거야.
어우, 싫어.
아, 잠깐, 잠깐. 가다가, 가다가. 어? 이거. 뭐야? 아, 아싸, 이제 다 내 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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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꾸야. 우리 같이 먹자. 같이 먹으면 돼.
아, 잠깐만, 기쁨아, 잠깐만. 어? 이거. 아싸, 애들 깨기 전에 다 먹어야지.
빵꾸야. 어, 쌤도 그거 정말 먹어보고 싶었는데 한 입만 먹어보면 안 될까?
아, 쌤. 아, 잠시만요.
어, 잠깐만, 한 입만 먹어.
쌤, 이거요. 예! 아싸, 내가 다 먹어야지. 맛있다. 장수가 내 거야.
<laughs> 아, 귀 아파. 야, 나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단 말이야.
에? 왜 한 끼도 안 먹었어? 너 다이어트 해? 야, 야, 야! 나
예, 예, 예.
무지개색 총공격이다!